오늘 말씀드릴 사건은 단순한 범죄를 넘어 한 사람의 삐뚤어진 집착과 억눌린 감정이 어떤 끔찍한 결과를 초래했는지 보여주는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이천십이 년 칠월 이십일 새벽 세 시 이십 분경 울산광역시 중구 성남동에 있는 한 빌라에서 당시 스물여섯 살의 김홍일이 이십 대 자매를 흉기로 잔인하게 살해하고 도주했는데요. 사건 당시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충격적이었던 사건이었죠. 김홍일 그는 천구백팔십육 년 팔월 십이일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 형제는 일남 일녀, 그러니까 장남이었죠. 그런 그가 다섯 살이 되던 해 부모님은 이혼을 했어요. 그 후 김홍일은 여동생과 함께 고모집에 잠깐 맡겨졌다가 경기도 성남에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 댁으로 가게 됩니다. 거기서 약 칠 년을 살았다고 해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초등학교 육 학년이 되던 천구백구십팔 년 김홍일은 여동생과 함께 충남 천안으로 이사를 가서 어머니와 함께 살기 시작했어요. 근데 집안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인지 이사를 자주 다녀야 했죠. 이렇게 어린 시절과 청소년기엔 한 곳에 머물지 못하고 계속 이동해야 했던 삶이었습니다. 그래도 그의 학창시절은 무난한 편이었어요. 학교에서 문제를 일으키거나 특별히 눈에 띄는 행동을 한 적도 없었죠. 그렇게 고등학교를 졸업한 그는 곧바로 현실과 마주해야 했어요. 주유소나 식당 같은 곳에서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면서 어머니와 함께 생계를 이어갔죠. 그리고 이천육 년 육군에 입대하게 됐고 복무 중 그는 전경으로 차출되어 이 년 동안 서울지방경찰청에서 근무하게 됩니다. 제대하고는 다시 생계를 위해 인터넷 구인 광고를 뒤졌고 이천팔 년 칠월경 울산 중구 성남동에 있는 한 호프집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 호프집은 피해자들의 부모님이 운영하는 곳이었어요. 여기서 그는 서빙 일을 하면서 지냈지만 이천구 년 말쯤에는 다른 직장을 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알바를 그만두고 새로운 길을 찾기로 결심했죠. 그렇게 이천십 년 삼월 한국폴리텍대학에 입학하면서 여기서 그는 특수용접기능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는데요. 이후 이천십일 년 여름에는 현대중공업 연수원의 삼 개월 과정을 수료합니다. 이렇게 기술을 익힌 그는 현대중공업의 하청업체인 세모기업을 거쳐서 이천십이 년 삼월경부터는 유모기업에서 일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범행 당시까지 직장 생활을 이어가게 되죠. 가족과의 관계 또한 무난했어요. 어머니 여동생과 서로 깊은 유대감을 유지하고 있었고 이혼하면서 떨어진 아버지와도 군복무 중 휴가를 나와 직접 찾아가 만날 정도로 끈끈했습니다.
대학 시절에는 주변 사람들과도 비교적 잘 어울리며 지냈고 자신의 어린 시절 이야기도 스스럼 없이 하고 졸업 후에도 연락을 이어갈 만큼 친밀한 관계의 사람들도 있었는데요. 이런 점들을 보면 주변 사람들과 완전히 단절된 사람도 아니었다는 걸 알 수 있죠. 더군다나 그는 이 사건의 범행 이전까지는 범죄 전력이 전혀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저 평범하고 조용히 살아가던 그가 대체 왜 그런 끔찍한 선택을 한 걸까요? 이천구 년 칠월경 김홍일은 모 호프집에서 알바를 시작한 지 일 년 만에 피해자 A씨와 교제를 시작합니다. 호프집 사장님들의 첫째 딸이었어요. 그 관계는 단순한 연애를 넘어서 그가 여가 시간 대부분을 피해자에게 쏟았을 정도로 깊이 빠져든 모습이었죠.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내면서 자연스럽게 피해자 A씨의 동생인 B씨와도 가까운 사이가 됩니다. 하지만 김홍일의 애정은 점점 과도한 집착으로 변해갑니다. 피해자 A씨가 친구들이나 직장 동료들과 어울리는 것도 못마땅해 했고 심지어 밤늦게까지 직장이나 집 앞에서 기다리는 일도 많아졌죠. 이런 행동들 때문에 피해자 A씨는 사건 발생 일 년 전부터 상당히 힘들어했다고 해요. 특히 김홍일의 불안과 분노가 점점 높아지기 시작한 게 이천십이 년 유월경이었던 것으로 짐작이 되는데 이 시기에 두 사람이 크게 싸우는 일이 있었거든요. 이때 그가 인터넷에 검색한 내용을 보면 당시 그의 심리 상태가 어땠었는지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본 자숲, 화를 너무 참으면 화를 다스리는 법, 그리고 화병 같은 단어들을 검색했어요. 이런 기록들은 그가 당시 분노에 가득 찼던 상태가 아니었을까 짐작하게 하죠. 이천십이 년 칠월 십이일 밤 열한 시쯤 피해자 A씨는 김홍일에게 문자를 보냈어요. 이제 우리 그만 헤어지자. 지금 내 상황이 누구를 만나고 이런 상황이 아닌 것 같다. 외에도 김홍일의 집착 때문에 그의 기분을 살펴야 되고 눈치 봐야 되고 이런 상황이 싫다는 의미가 포함된 메시지를 남겼죠. 피해자 A씨는 관계의 종지부를 찍고 싶어 했어요. 하지만 그는 이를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이별을 고하는 A씨에게 계속해서 만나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인 칠월 십오일경 그는 A씨를 직접 만나 설득하려고 했지만 그마저도 실패로 끝나게 됐어요. 그날 이후 그의 선택은 모두를 충격과 비극으로 몰아넣게 됩니다.
그날 만나지 못했다는 분노와 상처를 주체하지 못한 그는 친하게 지냈던 C씨를 찾아가서 술을 마시면서 속마음을 털어놨어요. A랑 헤어졌다. 그래서 자존심도 상하고 열받는데 죽여버려야겠다. 라고 말이죠. 십육 일 밤에는 대학에서 알게 된 형 같은 존재 D씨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여자친구랑 헤어져서 너무 힘들다며 하소연했죠. 그리고 이틀 뒤인 칠월 십팔 일 오후 다섯 시에는 친구 이씨를 만나 평소에 피지 않던 담배를 줄담배로 피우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자친구랑 한 사 년 정도 사귀었는데 최근에 헤어졌어. 진짜 정이 많이 쌓였는데 헤어지자고 해서 너무 화가 난다. 그러면서 뜬금없는 질문도 던졌어요. 너네 집에도 안쪽에서 문 잠그는 장치 있어? 그러더니 의미심장한 말을 이어갑니다. 오늘 보는 게 마지막일 거야. 나 울산을 뜨든지 해야 될 것 같아. 라고 말이죠. 그러고는 여자친구에게 받은 물건이라며 자신의 차에 있던 새 수건과 보온 물통을 건넸어요. 마치 뭔가 정리하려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같은 날 새벽 여섯 시 오 분경 김홍일은 다시 피해자 A씨에게 문자를 보냅니다. 계속 생각해봤는데 포기 못하겠다고, 아직 많이 사랑하는 것 같다면서 한 번만 기회를 더 달라는 내용이었어요. 그렇게 그는 수차례에 걸쳐 만남을 요구하는 문자를 보냈지만 피해자 A씨는 거절했습니다. 살인을 저지르기 이틀 전 김홍일은 피해자의 동생이자 또 다른 피해자 B씨에게도 문자를 보냈어요. 자기 번호를 좀 지워달라고 A씨를 붙잡아 봤지만 잡히지 않는다고, 너랑 연락하면 언니가 생각나서 자신이 힘들 것 같다는 내용이었죠. 김홍일은 A씨와의 관계가 끝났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는 모습이 역력했어요. 다음 날인 칠월 십구일, 그의 행동은 점점 더 불안정해졌죠. 회사에 출근도 하지 않고 오전 여덟 시 십일 분부터 오후 열두 시 사십육 분까지는 인터넷에 여러 가지를 검색합니다. 불 붙는 기름, 주방용 칼 파는 곳, 주유소 말통, 울산에서 총 구할 수 있는 곳 같은 검색어였어요. 그리고 그날 오후 불법 안마시술소 두 곳을 방문해 성매매를 한 뒤 밤 열 시쯤에는 울산 중구에 있는 한 마트에서 범행에 사용할 식칼 한 자루를 구입했죠. 이후 열 시 오십사 분에는 피해자 동생에게 다시 한 번 더 문자를 보냅니다. 친구 추천에 계속 뜨니까 자기 번호를 지워달라는 내용이었어요.
나중에 범행 전날 자신이 인터넷으로 검색했던 기록들에 대해서 진술을 했는데 칼은 역시 살인에 사용하기 위해서 산 거고 불 붙는 기름은 도주할 때 차를 불태우기 위해서였다고 했지요. 그리고 주유소 말통은 도망갈 때 급하게 차에 기름을 넣어야 될지도 모르는 순간을 준비한 거였고 총은 그저 피해자 A씨를 죽이기로 결심한 순간 영화 속에서 총 쏘는 장면이 떠올라 단순히 검색해본 거라고 진술했습니다. 그의 진술은 계획적인 범행 준비 과정을 여실히 보여줬어요. 사건 당일인 칠월 이십일 새벽 세 시경 김홍일은 자신의 승용차를 몰고 울산 중구에 있는 한 빌라, 피해자들의 집 근처에 도착했죠. 그리고 자매의 부모님 차가 주차되어 있지 않은 것을 확인하고는 방에 불이 켜져 있는지를 살폈어요. 새벽 세 시 십삼 분 가스 배관을 타고 올라가 피해자들의 집 뒤쪽 베란다를 통해서 몰래 침입합니다. 베란다에서 거실로 연결된 공간에는 침대가 놓여 있었고 그 위에는 A씨의 동생 B씨가 잠들어 있었어요. 그는 미리 준비한 식칼을 꺼내들고 B씨에게 다가갔죠. 그렇게 다가가서는 목과 쇄골 쪽을 노려 찔렀고 안타깝게도 그렇게 B씨는 바로 사망합니다. 방어운이 있기는 했지만 주요 동맥에 치명상을 입어 오래 버틸 수가 없었어요. 김홍일이 동생 B씨를 살해하는 동안 그녀의 비명을 듣고 언니 A씨가 방에서 뛰쳐나왔습니다. 이에 놀란 그는 뒤쪽 베란다를 통해 일 층 바닥으로 뛰어내렸어요. 하지만 그 아래 주차되어 있던 차 지붕 위로 떨어지면서 크게 다치게 됩니다. 왼쪽 팔목에 금이 갔고 안쪽 호주머니에 넣어둔 식칼이 왼쪽 허벅지를 찌르면서 심각한 부상을 입게 됐죠. 그 부상으로 주변에 그의 혈흔이 튀었을 만큼 상태는 심각했지만 그는 다시 가스배관을 타고 피해자들의 집으로 올라갔어요. 새벽이기는 했어도 거실에는 불이 켜져 있었기 때문에 침대에 누워있던 사람이 동생 B씨라는 걸 분명히 알 수 있었기 때문이었죠. 세 시 십칠 분 그가 다시 올라갔을 때 언니 A씨는 일일구에 전화를 걸어 동생이 칼에 찔렸다고 신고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녀에게 다가간 김홍일은 A씨가 일일구와 통화하고 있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차례 찌르기 시작했어요. 그녀가 안방으로 도망치다가 바닥에 쓰러졌지만 김홍일은 멈추지 않았죠.
총 열두 군데를 찔렀고 결국 피해자는 경동맥 절단과 심장관통의 치명상을 입고 바로 사망합니다. 피해자들을 살해한 뒤 그는 가스배관을 타고 내려와 범행에 사용한 식칼을 수풀에 버리고는 자신의 차를 타고 도주하기 시작했죠. 그의 카드 사용 내역을 보면 도주의 흔적이 선명하게 남아있는데요. 범행 당일 새벽 다섯 시경에는 울산 남구에 있는 주유소에 들러 주유를 하고 같은 날 오후 세 시경에는 경기 여주군에서, 이튿날인 칠월 이십이일 오후 열두 시 오십 분경에는 칠곡 하양 휴게소에서 주유를 했습니다. 그리고 원주로 이동했죠. 그렇게 그의 도주 경로는 점차 전국적으로 확대됐어요. 그렇게 돌고 돌아 칠월 이십이일 오후 네 시 삼십 분경 부산 기장군에 있는 자신이 다녔던 대학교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이틀 동안 차 안에서 은신합니다. 하지만 차량 주변에 사람들이 모여들자 차를 버리고 인근 함박산으로 도주했죠. 이후 그는 무려 오십오 일간 함박산 야산에서 숨어 지내게 됩니다. 그러다 이천십이 년 구월 십삼일 기장군 용천리 마을 도로변에서 산불감시원의 신고를 받은 경찰이 기동타격대를 투입해 함박산 일대를 수색했고 끝내 그곳에서 은신 중이던 김홍일을 검거하게 됐어요. 체포 당시 김홍일의 모습을 보면 수염도 덥수룩하고 지명수배 사진에서의 모습보다 살이 많이 빠진 모습이었는데요. 검거 당시 현장을 확인한 결과 그는 오십여일 동안 캔커피 서른여섯 개, 생수 서른한 병, 캔사이다 두 개 등 최소한의 생필품으로 연명하면서 숨어 지낸 것으로 밝혀졌어요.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야산에서 도망다니며 은신했던 그의 모습은 사건의 잔혹한 만큼이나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줬습니다. 검거된 김홍일은 피해자 A씨를 살해한 경위에 대해 여러 차례 진술을 바꿨는데요. 처음 경찰 신문에서는 A씨가 방에서 나와 비명을 질러서 순간 놀라 바깥으로 뛰어내렸는데 A씨를 살해하려고 간 건데 그녀를 죽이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 다시 올라가서 살해했다고 진술했었죠. 하지만 두 번째 검찰 신문부터는 진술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피해자들의 집으로 다시 들어간 건 A씨를 칼로 협박하기 위해서였다. 자신이 다가가니까 A씨가 고함을 지르면서 자신을 밀치려고 했고 그 과정에서 칼로 찌르게 된 거라고 말이죠. 그의 진술 변화는 사건의 경위를 파악하는 데 큰 혼란을 줬어요. 처음에는 계획적인 살인을 인정하는 듯 보였지만 이후에는 우발적인 사고로 돌리려는 모습이었죠.
그리고 동생 B씨를 살해한 건 우발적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집에 몰래 들어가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하게 거실에서 B씨를 봤고 놀라서 살인을 저질렀다는 얘기였어요. 하지만 사건 전후 상황과 여러 정황을 보면 이 주장이 사실인지 의문이 생기죠. 우선 김홍일은 피해자들의 부모가 집에 없고 피해자들만 있을 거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사건 당시 거실에 있는 게 동생 B씨라는 걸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었고 저항할 수 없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김홍일은 치명상을 입혀 살해했습니다. 중요한 건 김홍일은 언니한테 동생 B씨가 자신을 못마땅해 하고 있다는 걸 들은 적이 있었다는데요. 그 말을 듣고는 B씨에게 섭섭함과 분노를 느꼈다고 진술했습니다. 이런 점들을 종합해보면 피해자 B씨를 살해한 건 우발적이라기보다는 감정적인 앙금과 분노로 인해 이미 살인의 의도가 있었던 상황에서 B씨를 발견하자마자 계획을 실행한 거라고 보는 게 더 타당해 보이죠. 그리고 김홍일은 피해자 A씨와 헤어지는 과정에서 A씨가 자신과 자신의 가족을 무시하는 말을 했고 그것 때문에 분노와 모욕감을 느껴 충동적으로 범행을 저질렀다고 주장했는데요. 과연 이 주장이 사실일까요? 하지만 그의 주장과는 달리 피해자 A씨가 그를 무시하거나 모욕적인 말을 했다는 근거는 전혀 찾을 수가 없었어요. 오히려 피해자를 존중하지 않은 건 김홍일이었죠. 앞서 말씀드린 여러 정황들을 종합해보면 김홍일은 단순히 충동적으로 범행을 저지른 게 아니라 철저히 계획하고 살인을 저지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건 전 인터넷에 범행도구와 관련된 정보를 검색했고 사건 전날에는 평소와 다르게 회사에 출근하지 않았죠. 이런 행동들은 이미 범행을 준비하고 있었음을 짐작하게 합니다. 그리고 새벽 인적이 드문 시간대를 택해서 침입했고 집에 들어가기 전엔 부모님의 차량이 없는 것과 집안 상황을 철저히 파악했어요. 집에 들어간 후에도 그는 동생 B씨를 발견하자마자 망설임 없이 치명상을 입혀 살해했고 이를 통해 그가 처음부터 살해 의도를 품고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죠. 게다가 도망치는 과정에서 심각한 부상을 입고도 다시 한번 A씨를 살해하러 들어갔는데요. 이런 치밀함과 잔혹함은 감정적인 충동만으로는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김홍일은 체포된 이후 비교적 일관된 태도를 보여왔는데요. 일부 자신의 잘못을 축소하거나 계획성을 부인하려는 변명을 하기도 했지만 사건의 전과정을 자백하며 인정했죠. 그리고 그가 반성을 했느냐 아니냐에 대한 모습은 반반으로 보였는데요. 처음에 진술할 때 피해자들 부모의 심정을 묻는 질문에는 말로 표현이 되겠냐며 빨리 죗값을 치르고 싶다, 진짜 죄송하다면서 자신이 대신 죽고 피해자들이 살아날 수 있으면 좋겠다고 반성하는 태도를 보였다가도 체포 당시에 잡히고 나니까 홀가분하냐는 기자의 질문에는 웃는 듯한 표정을 지은 장면이 포착이 되면서 그의 반성 여부를 의심하는 시각도 있었습니다. 오십여일간 산속에서 부상까지 입은 상태에서 도피 생활을 하다가 체포된 직후의 심리적 압박과 복잡한 감정을 고려해보면 그 표정만으로 그의 진정성을 단정짓기는 어렵지만 반성을 하긴 하는 건가 싶은 행동과 발언이 있었는데요. 유치장에서는 술, 담배, 여자 같은 걸 못하니까 무기는 피하고 싶다. 그리고 요즘 네이버에 내 이름이 울산에서 일 등이다. 라는 발언을 하기도 했다고 하죠. 이천십삼 년 일월 이십오일 울산지방법원은 김홍일에게 사형을 선고했지만 김홍일은 이에 불복하고 항소장을 제출했어요. 피해자들의 아버지가 법정에서 증언을 하면서 사형을 선고해달라고 강력하게 요청했고 뿐만 아니라 피해자들의 가족, 친구, 직장 동료를 포함해 이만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탄원서를 제출하면서 그의 극형을 촉구했지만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냈으나 초범이라는 점, 범행은 계획적이라기보다는 감정적인 폭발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인다는 점, 그는 범행을 인정하며 반성하고 재판 과정에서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있다는 점, 그의 나이와 성장 과정, 사회 경력 등을 볼 때 교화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 없다는 점을 고려해서 이천십삼 년 오월 십오일 부산고등법원은 일 심 사형 판결을 뒤집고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이후 대법원에서도 무기징역이 확정됐지요. 현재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복역 중인 김홍일에 대해서 깜빵 동료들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는 증언을 하고 있는데요. 그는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기보다 출소 이후의 삶을 계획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십 년쯤 살면 가석방 될 거야. 이십 년 뒤면 나가니까 괜찮아. 출소하면 여자도 사귈 거야. 라는 말을 자주 한다고 하는데요. 그의 말대로 이십 년 뒤 가석방이 가능하다면 가석방이 이제 십 년도 안 남았다는 겁니다.
이 사건이 남긴 충격과 비극은 결코 가볍게 여길 수가 없는데요. 이 잔인한 범죄자가 다시는 사회에 나올 수 없도록 끊임없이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고 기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가 자신의 행동에 대해 깊은 반성을 하지 않는다면 법적 처벌의 목적 중 하나인 교화와 개선의 가능성에 대한 회의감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죠. 김홍일은 단지 피해자가 자신과의 관계를 끝내려고 했다는 이유로 스물일곱 살, 스물세 살의 젊은 피해자를 잔혹하게 살해했습니다. 요즘 정말 자주 보이는 뉴스가 교제폭력, 교제살인인데요. 더 이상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안타깝게 희생당한 피해자분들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요한 밤이었습니다.